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아서 저희가 촬영을 하러 왔고요. 이 집은 한 개동 여덟 세대 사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오늘의 집 평형으로 삼십 평 사용하실 수 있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하나, 테라스 하나로 구성된 복층 구조의 남향집입니다. 자, 오늘의 분양가 대박입니다. 대폭 인하하여서 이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복층인데 이억대 많지 않으니 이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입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인근에는 경의중앙선 야당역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제이 자유로도 인접해 있어 차량 운행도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테라스도 좋고요. 그리고 남향의 쓰리룸 복층인데 이억대 매물입니다. 내부 보러 가시죠. 네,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거울 되어 있어서 용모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 띄움시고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은 템버보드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자동 중문입니다. 들어오시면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왔습니다. 거실폭 삼 미터 삼십 사이즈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엘이디 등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 주셨습니다. 왼쪽 보면 실크 벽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 강마루 되어 있고요. 창은 케이씨씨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 남향입니다. 그리고 막힘이 크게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벽면은 아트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서 주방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주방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픽스 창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쭉 들어와 주시면은 위쪽에 펜던트 조명이 있는데 이쪽에는 식탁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인용도 충분히 설치되고요. 오른쪽 보시면은 아주 이쁜 색감의 냉장고 들어가 있는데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위쪽 아래쪽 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챙겨 놓으셨습니다. 아래쪽에 광파 오븐 또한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쭉 돌아주시면 노출형 후드 들어가 있고 조리기구는 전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 공간도 양쪽 다 넉넉하게 쓸 수 있고 환기창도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주방 베란다가 아주 자그마하게 있는데 한번 촬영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일러 들어가 있고 수도가 들어가 있어서 세탁기 놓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은 공간입니다.
아, 공간은 충분합니다. 예.
자, 이쪽으로 이동해서 일 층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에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 사이즈만 재드릴게요. 사이즈 이쪽 삼 미터 사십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되어 있고 이쪽 또한 남향을 보고 있는 창입니다. 붙박이가 아주 많이 그리고 깊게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 옷을 보관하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고요. 침대 두고 안방으로 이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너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이쪽에 붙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쪽만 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이 미터 육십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되어 있고 안쪽에 붙박이 있습니다. 자녀 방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한 공간이 되고 자녀분들 옷은 이쪽 안에다 보관하시면 됩니다. 꽤나 깊습니다. 자, 이동을 해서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아주 좋고요. 안쪽에 환기창 들어가 있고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애완동물, 자녀분들 목욕시키기에 충분한 공간이 되고 비데 들어가 있고 거울에 수납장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욕조까지 있네요.
야, 이게 이억대라니 가격, 가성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이 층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면은 자, 이쪽으로는 사 미터 삼십 사이즈 나옵니다. 그리고 층고가 그래도 서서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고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데 아래 공간도 다 장을 짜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 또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녀분 방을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상당히 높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층고가.
자, 안쪽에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누가 와도 충분히 서서 샤워, 샤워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수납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거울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나오면 워시타워, 이것 또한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설거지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충분히 자녀분이 방으로 쓰시기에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만 하나 놓으면 완전 완벽하겠네요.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테라스가 있는데 도심이 다 보이고 숲도 보이는 아주 완벽한 테라스입니다. 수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청소 걱정도 없고요. 데크가 깔려 있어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베큐 파티도 되고 수영장 파티도 가능합니다. 완벽한 집 이억대였습니다. 영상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